노벨 평화상을 받은 미국의 전 국무장관 헨리 키신저, 그리고 미국의 경제 대통령으로 불리는 앨런 그린스펀, 세계 영화계를 움직이는 마이다스의 손 스티븐 스필버그. 이들의 공통점은 모두가 유대인이라는 것이다. 무엇보다 유대인의 경제적 성공은 그야말로 놀랄만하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기업들 가운데 유대인이 설립했거나 경영을 맡고 있는 곳은 일일이 헤아릴 수 없을 정도이다.
You know, Jews are a very small part of the population. I mean, they're less than two percent of the world population, about two percent of the United States population. Mm. But the percentage that have had achievement, mm. whether it be science or sports or, or law mm. or civil rights, human rights, and are, are really extraordinary.
America's been an incredible experience for the Jewish community. Um, here we've thrived. We've become part and parcel of every major movement in America. We, we're in the arts, we're in the media, we are in uh, the world of comedy, we're in the movies, we're, we are in education, and we've thrived here.
There are those who wanted to persecute us, to exterminate us. We're still here. We have not been eliminated.
이억 오천만 미국 인구 가운데 단 이 퍼센트. 그러나 유대인은 지금 미국의 주류 사회를 이끌고 있다. 세계 최강대국 미국에서도 가장 영향력 있는 집단으로 손꼽히는 유대인. 그들의 성공은 과연 어디다? 워너브라더스를 비롯해서 파라마운트, 그리고 이십 세기 폭스 등 할리우드의 주요 영화사 대부분을 유대인이 만들었다. 전 세계 영화의 팔십오 퍼센트를 만들어내는 꿈의 공장 할리우드는 실제로 유대인이 움직이고 있는 것이다. 성공한 배우나 감독 중에서도 유대인의 비중은 절대적이다. 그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인물이 흥행의 마술사로 불리는 스티븐 스필버그. 지난 구십사 년 드림웍스 영화사를 설립해서 제작자 겸 사업가로도 성공한 스필버그. 그의 자산 가치는 무려 이십억 달러에 이른다.
미국 인구의 이 퍼센트에 불과한 유대인이 국민 총소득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무려 십오 퍼센트, 일조 육천오백억 달러에 이른다. 인구수로 따지면 우리나라의 팔분의 일도 안 되지만 한 해 벌어들이는 돈은 우리의 두 배가 넘는다. 그뿐이 아니다. 씨비에스, 에이비씨, 엔비씨 등 미국의 삼 대 방송사는 모두 유대인이 설립했고 지금도 소유하고 있다. 뉴욕타임스, 월스트리트저널과 같은 주요 신문도 마찬가지다. 또한 이들 언론사에 종사하는 유대인의 비중도 대단히 높다. 이천삼 년 미국의 경제 전문지 포브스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유대인이 설립했거나 경영하고 있는 유대계 기업이 미국 내 삼십 대 기업 중 무려 열두 개나 된다. 각종 제조업은 물론 금융과 정보통신, 문화에 이르기까지 미국에서 유대인의 손이 닿지 않는 분야는 거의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세계 경제의 중심 미국을 움직이는 유대인의 힘. 길지 않은 시간 동안 이 정도의 위치까지 올라설 수 있었던 유대인의 저력은 과연 어디에서 온 것일까?